안녕하세요. 오말말의 오입니다. 오말말에서는 제 생각을 말해보는 코너를 준비했는데요. 이름하여 오말말 코너입니다. 오늘은 그 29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사회도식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사회도식이라는 것은 어떤 대상에 관한 지식, 경험, 감정, 사례, 관계 등을 구조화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어떤 대상에 관한 데이터베이스에 해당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회도식은 사람들이 상황을 파악할 때 매우 중요하게 활용됩니다. 사회도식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상황을 해석하고 대처할 때에 상황 판단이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죠. 사회도식은 첫째로 회상이 용이하도록 해줍니다. 이 사회도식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사회도식과 부합하는 정보뿐만 아니라 자신의 사회도식과 모순된 정보까지도 회상을 용이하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김 교수가 국문학을 전공하면서 시와 소설을 좋아한다고 하면 이것은 도식과 부합한 것입니다. 그런데 정 교수는 국문학을 하면서 여가 시간에 나이트클럽에 자주 다닌다고 하면 교수, 자신이 가지고 있는 교수라는 사회적 도식과 모순되기 때문에 잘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일 정 교수가 우표 수집을 즐겨한다고 하면 어떨까요? 이 정보는 도식과 무관하기 때문에 별로 주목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사회도식은 둘째로 정보 처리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 도식에 부합하는 정보는 처리가 빠르지만 도식에 부합하지 않으면 정보 처리가 느려집니다. 그러나 경우에 따라서는 도식 정보가 많으면 처리가 늦어질 수가 있는데요. 그 예로 전문가의 판단이 일반인보다 늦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는 것이 많으면 이것저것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사회도식에 이건 맞고 저건 틀리고 해서 늦어질 수가 있겠죠. 셋째로 사회도식과 관련된 정보 처리는 거의 자동적으로 처리됩니다. 이것이 사회도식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으면서 또 단점이죠. 자동적으로 처리된다는 것은 그만큼 고정관념이 작용한다는 의미가 되죠. 처음에 만난 사람이 대학 교수라고 하면 그 사람의 학력, 성격, 생활 정도 등에 관한 정보가 자동적으로 처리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교수라는 사회 도식에 따라서 판단한다는 것이죠. 넷째로 사회도식은 새로운 정보를 듣고 그 의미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동차 정비사가 엔진 소리만 듣고서도 문제점을 찾아낼 수 있는데요. 이것은 사회도식이 얼마나 잘 정리되어 있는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인 어떤 경험, 지식, 관계 이러한 것에 엔진 소리를 들으면은 엔진이 고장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전문가가 된다는 것은 그 어떤 특정 분야에 관한 사회도식, 뭐 데이터베이스라도 할 수 있고요. 사회도식의 정보를 더해가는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회도식은 양날의 칼과 같습니다. 이 도식과 부합한다고 판단되면 자동적으로 처리돼서 실제 자료를 왜곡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잘 따져봐야 되는데 그냥 고정관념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아, 이건 이거다라고 판단해 버린다는 것이죠. 또 복잡한 현상을 과잉으로 단순화시켜서 잘못된 고정관념이나 편견을 가져 상대방을 잘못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사회도식으로 상대방을 파악할 때 그 사람의 성격 특성보다는 그 사람의 역할과 관련된 도식을 많이 활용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잣대로 딱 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틀을 대서 아, 이거다라고 쉽게 판단해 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신의 사회 역할에 충실해서 우리들의 사회도식에 강렬하게 기억되어 있다고 해도 그 사람의 성격이나 인격은 반대로 나쁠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들은 편견 오류를 범할 수 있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정치인들이 실제적으로 보면 그들이 인격이 나쁠 수도 있는데 우리들은 무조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편견 오류를 범할 수 있겠죠. 지금까지 사회도식이란 무엇인가에 관해 제 생각을 얘기해 봤습니다. 이상 오말말의 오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말말 오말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